면요, 알아서 요 메인 시계하고 아, 안테나 전기까지 다 작동을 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자시계는요, 별도로 그, 어, 상시전원으로 물려 있습니다.
예, 예, 음,
콘센트에다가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새벽 한 시가 되면요, 자동으로 신호를 보내줍니다.
예,
그러면 이게 여기서 작동하는 게 아니고요. 저기 에, 새벽 한 시에 작동되면은 요, 요 리세트 작동이 됩니다. 보세요. 저거를 보세요. 누르는 순간 바로 되는 건 아니고 시그널 받아서 저기서 이제 쏴주는 시간이 있죠.
예, 예,
그럼 지금 지층이 다 동작을 똑같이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유사시에 강제로 조정할 때는 이것도 눌러주시고 분, 시간 조정, 분 조정을 누르시는데요.
그러면 이걸로 이게 변하는 건가요?
이거는 안 변합니다. 이건 인공위성 상태니까요.
그러면 만약에 저걸로 조정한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어떤 게 변하는 거예요? 조정할 때?
아, 자시계가 변하는 거죠, 이거는.
자식이가? 그럼 자식이 많잖아요.
예, 예.
다 동시에 다 같이 다 그- 아 그래요?
동시에 다 작동을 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긴 철근이 많아서 예, 중계기를 많이 달아서 이제 가는 상황이죠, 지금은.
음.
그래서 일단 이거는 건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예, 되는.
왜냐면 알아서 새벽 한 시 되면은 그때는 예, 전, 전파가 제일 좋을 때예요.
예. 세팅 다시.
지금 막 다른 전기들이 전파들이 많이 쓰니까 예, 충돌도 나고 오동작도 나니까 내버려 두시면 알아서 그 다음날 되면 일 초도 안 틀리게 움직입니다.
예. 예. 예.
전체적으로요.
그 질문인데요.
예. 예.
이 층 식당 홀에도 자시계가 있어요.
예.
근데 그거는 며칠째 그냥 시간이 안 맞는 것 같던데.
예, 예. 그건 이제 제가 와서 세팅을 안 해드려서 그런 거죠.
안 해서 그런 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선 오늘부터 이제 세팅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음.
예, 예.
그래서 안,
전기가 전원을 늦게 넣어줘가지고
제일 늦게 놓으셨어요.
예.
전원이 늦게 들어가니까 시계가 딴 거하고 안 맞죠.
그러니까 선, 선생님 말씀 이제 새벽 한 시에 다시 세팅을 해갖고 동시에 해야 되는데 거긴 안 되더라고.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안 되죠. 예, 예. 그래서 점검을 이제 다 하고, 예, 자기들끼리도 이렇게, 예, selecting을 시켜야 돼요.
어, 네.
지금부터 이 신호를 받아라 하는 그런 시그널도 다 넣어드려야 되니까. 예, 그래서
그러면 이 시기 같은 경우는 그럼 뭐 저희가 만지는 게 없는데, 예.
이 건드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요지부동이고요. 인공위성 상태를 직접 보여주는 겁니다.
그 이거 이거는 그럼 고장 날 일이 또 없다고 봐야 되는 거죠.
여일곱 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에이알에스도 있어가지고 자동으로 복구되고 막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장치가 있다고.
예, 사람이 손대는 것보다 더 안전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가 오케이다고 나와 있잖아요.
어, 예, 예.
위성 수신이 좋고, 그 다음에 위성 숫자가 열 개가 지금 감지되고 있다.
음.
거긴 최적화가 돼 있습니다, 지금. 예, 거기서 이제 받아서 새벽 한 시는 이제 하루에 팔만 육천사백 초입니다. 그 팔만 육천사백 초 중에서 제일 좋은 시간이 새벽 한 시 공공분 공공초. 그때 시그널을 인식을 해서 여기서 이제 전파를 날리게 되죠. 그래서 자동 세팅 들어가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뭐 껐다 켤 것도 없고 그냥 이대로 그냥 놔두면 되는 거네.
예. 예, 예. 이걸 꺼놔도요, 자식애들이 안전하게 갑니다. 한 달에 뭐 일 분도 안 틀려요.
예. 근데 궁금한 게 이제 가끔씩 에러 뜰 일도 없나요?
그래서, 예.
그러면 부분적으로 자시계가?
요거는 이제 씨피유가 아주 막강하게 만들어놔서 오동작 나거나 뭐 다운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자시계는.
음.
여기가 이제 다운될 수가 있죠. 그 내부적으로 인식을 해요. 어, 얘가 지금 일을 안 하고 있구나 그래가지고 다시 껐다가 자동으로 켜져서 리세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같은 거 다운되면 껐다 키잖아요. 얘는 스스로 껐다 켜요.
그런 식으로 이제 알아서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파워 저것도 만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요건 이제 수동 리세트니까 그것도 해주시면 좋죠.
그러니까
그건 최악의 경우에는, 예,
음, 최악의 경우만 만들.
예, 뭐 몇, 며칠 동안 여기가
경우에만
음,
정전이 됐다든지 그럴 때 특수한 상황.
그런 뭐 좌우간 뭐 특수한 상황만 그런만 이제
그러니까 손댈 일이 없.
자시계는 별도로 전원을 각각 받으니까 그게 만약에 나갔다가 들어와도 여섯 시간 정도까지는 이제 그 인식을 자기가 자체 가지고 있다가 이제 그게 들어오는 거고, 근데 그 이상 며칠씩 여기가 전체가 나갈 리 없겠지만은 나가면은 여기서 수신을 해줘서 이제 자동 세팅을 해준다 이거죠.
네, 음, 네. 아무튼 하루에 한 번씩 다시 또 제 저거 세팅
예.
예, 예, 그렇죠.
받는.
예.
예?
그 저쪽은 정전되더라도 화면에 나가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잠깐 나가는 거는 바로 현재 시간 도로 뜹니다.
음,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시계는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시계는 뭐냐면 전체적으로 시간이 안 틀리게 같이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이제 자식에도 틀릴 일이 없다는 거죠. 지- 막 설치 막 되는 거.
예, 예. 제가 이제 오늘 세팅 들어가고 시간이 모자르면 내일도 와서 이제 마무리 다 해드릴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자식이 다 정확하다는 거죠.
예, 예. 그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우선 설치하는 게 바쁘고 막 <laughs> 뭐 다른 일정도 복잡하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뭐 이거야 뭐 간단한 거니까.
예, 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지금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고요.
아니요, 뭐 지금 자식이가 이제 틀릴 부분적으로 틀릴 일도 없다면서요.
예, 예.
막.